며칠 전 병원에서 콩팥 수치가 안 좋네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당뇨도 고혈압도 관리 중인데 이제는 신장까지 문제라니. 그날 거울을 보니 얼굴이 붓고 눈 밑은 칙칙하게 변해 있더군요. 이게 그냥 나이 탓일까? 아니면 정말 몸이 나를 부르는 걸까? 그날 이후 저는 매일 밤 검색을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미국의 한 신장내과 의사의 영상을 보게 됐어요. 그분은 말했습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피가 산성으로 변하고 그게 다시 신장을 망가뜨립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단순한 치료로 그 악순환을 끊을 수 있습니다. 그 치료가 바로 베이킹소다. 정확히는 sodium bicarbonate, 우리가 흔히 집에서 빵 굽거나 청소할 때 쓰는 그 흰 가루였습니다. 그 순간 너무나 낯설고 신기했어요. 그저 주방에 있던 흔한 가루가 내 콩팥을 도울 수 있다니. 의사의 말이 믿기지 않아 찾아보니 1200명이 넘는 신부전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베이킹소다를 복용한 사람의 사망률이 복용하지 않은 사람보다 36%나 낮았다는 결과가 있더군요. 그 숫자가 제 마음을 크게 흔들렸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동안 저는 몸이 조금 아파도 나이 들었으니까 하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신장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몸의 산성과 알칼리 균형이 무너져 스스로 손상되는 장기였던 거예요. 그걸 알게 되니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혈압약 옆에 조그만 흰 알약 하나를 더 챙깁니다. 베이킹소다라고 써있지만 이제 제게는 희망소다처럼 느껴집니다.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얼굴의 부기도 줄어들었어요. 무엇보다 내 몸을 진심으로 돌보기 시작했다는 안도감이 듭니다. 이제는 하루를 시작할 때 이렇게 다짐합니다. 오늘도 내 몸이 고마워할 일을 하나 해주자. 그게 제가 새로 만든 인생의 건강 습관이에요.